세 번째 시간, 세 번째 시간, 어, 반사의 편광, 반사를 이용한 편광, 브루스터의 법칙에 관해서 생각을 해봅니다. 어, 빛이 일반적으로 이렇게 빛이 예를 들어서 어, 공기에서 물이다. 공기에서 물로 간다. 빛이 매질이 달라지죠. 공기에서 물로 간다. 그럴 때 삐딱하게 왔어요. 이렇게. 그러면 이게 법선이죠. 법선을 잡고 이렇게 요게 요 빛이 굴절된 빛이고 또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하나가 뭐가 나가죠? 이렇게가 요게 뭐죠? 이렇게가 일부 반사죠. 일부 반사된 빛이 나갑니다. 항상 이런 패턴이죠. 자, 다음 이름을 좀 붙여볼게요. 이제 우리 다 알고 있지만 그래도 한번 확인. 요렇게가 요각이 입사각, 요렇게 요각이 굴절각, 요렇게 요각이 반사각 되겠나요? 그래서 입사각, 반사각은 무조건 같겠죠. 입사각, 반사각은 같은 거예요. 그래서 입사각과 반사각이 같고 굴절각이 이렇게 나왔어요. 자, 그럴 때 요겁니다. 요게 요 일부 반사된 빛이 편광이 되고 싶어요. 한쪽 방향으로만 진동한다는 거죠. 편광된 빛이 되고 싶어. 그러면 어떻게 하면 요 일부 반사된 빛이 편광된 빛이 되겠느냐 하는 문제, 그것에 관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것에 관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어, 표현을 해볼 텐데 그냥 어, 이제 각들을 이름을 좀 붙여서 한번 연습해 볼게요. 이름을 붙이면 에, 예를 들어서 이쪽이 공기물이었으니까 여기는 굴절률이 엔원, 여기는 엔투라고 할까요? 엔원, 엔투 이렇게 그냥 이름을 붙였어요. 별 생각 없이 이렇게 이름을 붙였고, 그 다음에 요 각들을 이름을 붙입니다. 여기를 세타 투라고 이름 붙이고요. 에, 그 다음에 여기 요 각을 세타 브루스터 각, 세타 B라고 할게요. B, 브루스터. 자, 브루스터란 사람이 에, 실험을 통해서 어떤 조건일 때 요 빛이 편광되겠느냐, 이것을 실험을 통해서 입증을 한 거예요. 이해가 되겠습니까? 실험을 통해서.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요 각을 싹 변화시킨 거예요. 요 각을 쭉쭉 변화시켜줘. 그러다가 갑자기 어느 순간에 요게 싹 편광이 돼버려요. 요게 싹 편광이 돼버립니다. 그게 언제냐? 언제냐면, 자, 그림으로 봅니다. 이 각과 이 각이 구십 도일 때, 이때 요 빛이 편광이 되는 것을 발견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굴절된 빛과, 자, 굴절된 빛과 반사된 빛이 이루는 각이 구십 도일 때 요 반사된 빛이 편광이 돼버리더라. 그래서 이때의 입사각 얘를 브루스터 각이다 라고 이름 붙입니다. 이게 브루스터 각이에요. 언제? 일부 반사된 빛과 반사된 빛과 굴절된 빛이 구십 도가 이루었을 때 편광이 됩니다. 이때 입사각이 있죠. 요 입사각 얘를 브루스터 각, 브루스터 각이다라고 이름 붙여요. 요때 각을. 알겠습니다. 아, 또, 또 문자 왔어. 이런 거 하지 말라니까 자꾸. 자, 브루스터 각이다라고 이름 붙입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되겠죠? 브루스터 각이라고. 자, 이 각이 어떻게 나오느냐 하는 것은 뭐 크게 어렵진 않아요. 그냥, 그냥 이것은 에, 스넬의 굴절 법칙을 적으면 돼요. 이렇게 적었죠, 각을. 그러면 어, 세타 투가 얼마일까요? 여기서 세타 투가 요 세타 투가 나오죠? 세타 투는 얼마냐면 구십 도 마이너스 어, 세타 브루스터가 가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하면 어, 세타 투 값이 나오죠.
구십 도, 구십 도, 구십 도, 구십 도, 구십 도. 되죠? 직각, 직각. 되겠습니까? 이렇게 직각, 이렇게 직각, 이렇게 직각, 이렇게 직각. 그럼 요게 세타 B. 브루스터 각이니까 구십 도에서 이걸 빼면 요 값이 된다는 거죠. 다시 별것도 아닌데 그림 나와서 그래. 다시 직각, 직각. 됐나요? 구십 도, 구십 도. 됐죠? 그럼 세타 이는 구십 도에서 브루스터 각을 빼버리면 되겠다. 뭐 이런 식으로 어, 설명을 한 거예요. 구십 도, 구십 도. 됐죠? 자, 이것도 구십 도, 이것도 구십 도. 그러면 너하고 너는 또 같은 각이 되겠죠. 구십 도에서 이걸 빼면 이게 나오는 거죠. 그냥 별로 신경 안 써도 돼. 자, 굴절 법칙을 적어봅니다. 이제 여기서 굴절 법칙을 한번 적어놔 보자. 그러면 엔원 사인 세타 B는 엔투 사인 세타 이가 되겠죠. 되겠나요? 같은 값이죠? 근데 세타 이는 뭐 요 값을 적어도 되겠죠. 엔투 사인 구십 마이너스 세타 B 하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적어져요. 저쪽으로 갔네 이게. 이렇게 적어집니다. 여기까지 문제 없어요. 그래서 엔원 사인 세타 B는 엔투 구십 마이너스 사인 구십 마이너스 세타는 코사인 세타가 되죠. 코사인 세타 이렇게 네, 사인 구십 마이너스 세타, 구십에서 세타 뺀 값이니까 이것은 네, 삼각함수 법칙에서 코사인 세타가 돼서 결국에 뭐라고 하냐면 어, 이쪽으로 가고 이쪽으로 넘겨주면 코사인 세타 B분의 사인 세타 B는 이것은 갔으니까 또 열로 또 열로 가니까 엔원분의 엔투가 되겠죠. 자, 그럼 보세요. 여기서 역시 삼각함수에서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는 탄젠트 세타가 되겠죠. 탄젠트 세타는 엔원분의 엔투가 되겠죠. 요 각 세타 이것을 이제 B에서 브루스터 각을 구하는 방법이죠. 브루스터 각의 탄젠트 값은 엔원분의 엔투. 그래서 너하고 여기 너하고 너의 너하고 너의 굴절률에 의해서 나타나는 값이죠. 굴절률에 의해서 표시되는 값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정리가 되겠죠, 이제. 그래서 탄젠트 세타에 관한 얘기를 해봤어요. 자, 요 과정을 설명하는 게 꽤나 귀찮습니다. 꽤나 귀찮아요. 아, 귀찮은데, 어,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실제 상황입니다. 실제 상황입니다. 태양빛이 와서 물에 부딪혀서 이렇게 와서 내 눈에 들어와요. 되겠죠? 내 눈에 들어와 버립니다. 심각하죠? 어, 그럼 원래 빛이 들어오는데 요 반사된 빛이 추가로 내 눈에 들어오면, 추가로 들어왔으니까 내 눈의 입장에서는 빛이 많이 왔으니까 눈이 부셔. 그래서 우리가 물 위에 태양빛이 와서 반사된 빛을 보면서 반짝거림을 느끼죠. 그러면 얘를 없앨 수가 있죠. 왜냐면 백 퍼센트 다 편광되진 않았지만 거의 편광된 빛들이 올 경우라고 가정을 해봐. 그러면 편광 안경을 통해서 요 빛을 제거할 수가 있습니다. 되겠습니까? 그래서 부분 편광이 되지만 실제로는 부분 편광이지만 그래도 상당 부분 제거할 수가 있습니다. 되겠습니까? 에, 이게 꽤나 귀찮은 작업인데요. 그래서 한번 연습을 해봅니다. 모든 방향으로 진동하는 빛이 왔어요. 그러면 부딪히면 어, 수직 방향의 빛은 들어가고 여기에 수평 방향의 빛이 주로 수평으로 진동하는 빛이죠. 이렇게 여기에 수평 방향의 빛들이 주로 편광이 돼서 날아와요. 자, 오면 땅과 수직으로, 어, 수직으로는 주로 들어가고 수평 방향의 빛들이 많이 도달을 해요. 그래서 수평면에서 반사되는 눈부시는 빛들은 각도에 따라서 다르지만 대부분은 수평으로 편광이 돼요. 그죠? 대부분은 수평으로 편광이 되기 때문에, 자, 내가 한번 적어볼게요. 어, 일부 반사된 빛들이 수평으로 편광돼요. 수평 방향으로 편광이 돼요. 이렇게.
자, 이 말을 좀 기억하시면 되게 수월하겠죠? 수평으로 편광되니까 어, 어떻게 할까요? 편광축이 구십 도짜리로 막아주는 게 유리하겠죠. 됐나요? 편광축 구십 도짜리로 막아주는 게 좋지 않겠냐, 뭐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꽤나 귀찮은 과정인데 대충만 이렇게 이해해도 괜찮아요. 그냥 대충 이해하시고 브루스터 각을 좀 봤어요. 자, 그럼 여기까지. 왜 이 얘기를 했느냐? 편광된 빛을 만드는 첫 번째 방법이 편광판을 통과한 빛은 편광이 되죠. 두 번째, 반사된 빛 중에서 편광이 되겠죠. 우리 저번 학기에 어, 그걸 본 적이 있어. 편광판을 가지고 돌아다니면서 편광판을 돌려가면서 물체를 관찰한 적이 있어요. 그랬더니 반사된 빛에서 밝고 어둡고가 변해버렸죠. 맞아요? 돌려서 막 봤을 때, 편광판을 돌려봤을 때 반사된 빛 중에서 뭐 자동차의 빛이 반사된 빛이라든지 이런 빛들을 보면 반사된 빛 중에서 편광판을 돌려봤을 때 어둡게 됐어. 그러면 이 편광축과 편광된 빛이 서로 수직이라는 거죠. 수직이 됐으니까 안 보이겠죠. 또는 밝기가 어, 훨씬 줄어들어 버리죠. 그런 것을 본 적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일부 반사된 빛도 편광한다. 그 다음에 편광된 빛 세 번째. 세 번째 편광이 뭐냐? 편광된 빛을 만들자. 세 번째 뭐가 있냐면 산란. 좀 복잡합니다. 산란에 의해서 편광이 되기도 하고요. 또 어, 방해석의 복굴절, 두 개로 굴절됩니다. 복굴절에 의해서도 편광이 되기도 합니다. 방해석의 복굴절. 어, 산란 같은 경우도 이제 태양빛이 오다가 어, 공기 입자와 부딪혀서 공기 입자가 빛을 흡수한 다음에 다시 재방출하는 과정에서 어, 산란이 일어나죠. 이때 산란된 빛들도 어, 각에 따라서, 우리가 관찰하는 각에 따라서 편광을 관찰할 수도 있고요. 방해석은 빛이 복굴절은 두 번 굴절하는데 빛이 갔다가 방해석을 통과하면서 어, 정상광선과 이상광선이 있는데 어, 수평과 수직으로 들어가요. 빛이. 방해석의 특성, 방해석 꽤 비싼 광석이에요. 두 개로 빛이 갈라져 가버립니다. 그래서 각각이 편광이 되어버려요. 수평과 수직 편광이 각각 갈라져 버린다는 뜻이죠. 그래서 요 방해석의 편광도 역시 방해석에 의한 편광도 편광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방해석을 조금 더 그림으로 한번 그려서 볼게요. 이제 여러 가지 방식으로 표현을 하는데 삼 차원 공간으로 살짝 그림을 그려서 볼게요. 빛이 이렇게 쭉 가요. 쭉 가는 놈이 있어. 가. 그리고 가다가 여기서 이렇게 가요. 또 하나가 이렇게 편광이 돼요. 아니, 편광이 아니라 굴절이 돼요. 자, 두 개가 굴절이 돼버리는 거죠. 두 개, 굴절 두 개가 돼. 그러면 눈이 여기 있으면 이렇게, 이렇게 두 개로 보인다는 거죠. 글자가 두 개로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표시할 때 뭐 여러 가지 방식이 있겠지만 우리가 이렇게 표시해 볼게요. 에, 편광을 표시할 때 이 이렇게도 표시하고 점으로도 표시하고, 참 애매하죠? 앞뒤 점 이렇게 이런 빛들이 오는 거예요. 이런 빛들이 이렇게 진동하는 빛, 이렇게 진동하는 빛이 와요. 그래서 여기는 이런 게 이런 방향이 나가고 여기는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런 방향으로만 간빛이 나간다. 뭐 이렇게 그림으로 많이 연습을 해요. 아, 거꾸로 그린 것 같아요. 거꾸로. 아, 거꾸로, 거꾸로. 다시. 거꾸로 그렸네. 이게 정상광선이, 정상광선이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아니고 점. 점으로 가고 이런 방향으로 가고 이상광선이 이렇게 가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요. 내가 그림을 잘 먹어서 거꾸로 그렸어요. 그러면 어, 이쪽과 이쪽 너네 두 개가 이렇게 진동하는 거, 앞뒤로 진동하는 거죠. 수직 진동, 수평 진동이 다르죠. 이게 수평이야 수직인데 다르게 나와버리죠. 정상광선 너가 이상 이상 다른 거죠. 그래서 어, 복굴절은 두 개가 굴절하면서 정상과 이상, 정상광선, 이상광선으로 갈라져서 나온다는 뜻이에요. 대충 용어 정리는 좀 할 수 있어야 돼요. 자, 그럼 정리합니다. 좀 자세히 봤지만 편광된 빛을 만들 수 있는 첫 번째 방법이 뭐였다고요? 편광판을 통과한 빛, 두 번째 여기서 반사에 의한 편광된 빛, 세 번째 산란, 네 번째 방해석의 복굴절. 정리가 되겠죠? 이렇게 예, 정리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그러면 이제 뭘 볼 거냐면 문제를 하나 볼 건데 브루스터 각을 구하는 문제를 하나 연습을 할 거예요. 이게 에, 굴절률이 일, 여기가 루트 삼이에요. 되겠나요? 지금 보니까 굴절률이 일과 루트 삼. 이런 게, 요걸 하나 볼게요. 일, 루트 삼.
그 다음에 이렇게 왔어요. 그리고 요각이 육십 도요. 그러면 굴절각이 몇 도가 되겠냐를 계산할 수 있어요. 자, 이걸 한번 계산합니다. 뭘로 할까? 그렇죠. 스넬의 굴절 법칙이죠. 일 사인 육십은 n 사인, 그 다음에 루트 삼 사인 세타죠. 됐나요? 루트 삼 사인 세타야. 그러면 계산해주면 사인 육십이 얼마였어요? 사인 육십은 이분의 일인가요? 루트 삼 사인 세타. 그러면 사인 세타는 얼마요? 계산 맞게 됐나요? 일 사인 육십은 일 사인 육십은 n 사인 세타. 그죠? 아이, 계산 잘못했어. 자, 사인 육십이 얼마였어요? 맨날 헷갈리니까 이분의, 지금 하다 보니까 계산이 안 맞아. 다시 한 거야. 이분의 루트 삼이죠. 자, 사인 육십이 맞나요? 이분의 루트 삼, 그 다음에 이거. 그럼 사인 세타는 이분의 일이 되죠. 그럼 세타가 얼마요? 사인 몇 도가 이분의 일인가요? 삼십 도가 되겠죠. 나도 가끔씩 하다 보면 틀릴 때가 있네. 이렇게 사인 육십이 이거고 사인 삼십이 이분의 일. 맞죠? 사인 삼십이 이분의 일. 그럼 이 값이 이 각이 삼십 도라는 거죠. 여기까지 문제가 없죠? 이 각이 삼십 도. 자, 여기서 우리가 뭘 하나 봐줘야 되냐. 이렇게. 이렇게가 뭐가 나가? 이렇게 일부 반사된 빛이 나가죠. 이 각이 얼마요? 육십 도죠. 자, 이제 이 그림을 스넬의 굴절 법칙으로 이 그림을 잘 봤어. 굴절률이 일하고 루트 삼일 때 육십 도로 입사각. 그럼 굴절각이 삼십 도가 됐죠? 너하고 너는 입사각과 반사각은 항상 같아야 되죠. 됐나요? 다시 입사각과 반사각은 항상 같은 거죠? 이렇게 나왔어. 자, 각을 한번 따져봅니다.
각을 따져봐요. 요 각이 몇 도예요? 육십이면 삼십 도. 구십 도니까 삼십이면 요 각은 육십 도. 됐죠? 자, 보였어 이제. 요렇게 각이 몇 도가 됐어? 이 각이 구십 도가 됐죠? 그러면 너는 뭐가 된 거야 이제? 반사된 너는 당연히 편광이 된 거죠. 완전히 편광이 된 거죠. 그럼 요 육십 도는 뭐예요? 요 각의 이름은 브루스터 각이 되는 거죠. 됐나요? 왜 이걸 하냐고요? 이거밖에 문제 안 나와. 다른 거 문제를 못 내. 왜냐하면 계산기를 써야 되니까. 그래서 요 하나로 연습을 해봤습니다. 요 하나로. 되겠습니까? 그래서 브루스터 각을 하는 방법 요거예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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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자, 여기까지 해서 편광에 관한 얘기를 쭉 했는데, 자, 이번 주 과제입니다. 이번 주 과제. 이번 주는 뭘 숙제를 내줄 거냐면, 문제풀이가 아니고 우리가 앞에서 저번 전 시간에 했던 거 있죠? 여러분들이 싹 정리를 해야 돼. 어떻게 정리하느냐? 각 세타가, 즉 이게 말루스의 법칙이죠? 말루스의 법칙, 각 세타가 영, 구십, 삼십, 사십오, 육십 도일 때 최종적으로 도달하는 빛의 세기를 한번 설명을 해봐야 돼요. 됐죠? 두 번째, 브루스터 각이에요. 브루스터 각인데 굴절률이 이하고 루트 삼일 때, 일 루트 삼 나왔죠? 굴절률이 이하고 루트 삼일 때 해서 요 과정, 요 과정. 그래서 두 가지인데, 자, 이제 정리를 합니다. 자, 첫 번째 과제, 첫 번째, 첫 번째 과제, 말루스의 법칙을 설명하는 건데, 자, 어떻게 하냐면 편광판과 편광판과 검광판 있죠? 검광판이, 검광판의 각이, 각이 영 도, 구십 도, 삼십 도, 사십오 도, 육십 도.
일 때 이렇게 최종 도달하는 빛의 세기, 이거에 관한 거를 하나씩 싹 연습을 해서 해서 어, 노트를 사진 찍어서 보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 과제, 어, 공기에서 굴절률이 루트 삼인 매질로 빛이 가죠. 입사각이 입사각이 육십 도였죠. 육십 도 됐죠? 입사각 육십 도일 때 굴절각이 몇 도가 나왔어요? 굴절각이 삼십 도가 나왔죠? 맞아요? 그랬을 때 반사된 빛이 얼마가 됐어요? 완전히 편광이 됐죠. 그래서 요 그림이죠. 요 그림. 요 그림을 그리고 그대로 그려서 요게 구십 도일 때 요게 편광된 빛이, 반사된 빛이 편광됐다는 것을 증명하는 거죠. 되겠습니까? 아주 귀찮아요. 그래서 두 번째는 요 그림을 그려주시고 요 것들을 다 일일이 계산해서 노트에 적어서 사진 찍어 보내시면 돼요. 자, 이번에는 문제를, 과제가 문제가 아니라 말루스의 법칙하고 브루스터의 법칙이죠. 두 가지 법칙을 설명하는 거죠. 설명하는 것을 한번 적어서 보내주시면 돼요. 근데 브루스터 각을 설명할 때 위에 숫자로 안 했고, 숫자로 안 했고 여기서처럼 숫자를 각을 줬죠. 육십 도, 삼십 도하고 일 루트 삼일 때 육십에서 삼십 도인 걸 보여주고, 그 다음에 요거 삼십, 육십이니까 요게 구십 도가 돼서 너, 너가 구십 도가 됐기 때문에, 자, 다시 굴절된 빛과 반사된 빛이 구십 도가 됐으니까 네가 완전 편광됐다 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설명을 해주는 거죠. 그것을 두 가지, 두 가지 말루스의 법칙과 브루스터 각에 관해서 어, 정리하시고 사진 찍어서 보내주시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주 강의의 주제는 편광이었죠. 편광하는 얘기를 쭉 정리했습니다. 자, 고생들 하셨습니다.